영한.
<laughs> 둘, 셋, 화이팅!
아, 찍고 있었구나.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은 친구들하고 꽃구경을 가기로 했답니다. 뿅! 최연서! <laughs> 아, 세상에.
죄송합니다. 오랜만이야.
아, 진짜 우리 너무 오랜만이다.
오랜만 보고 싶었어.
어머머, 그만해, 그만해.
안 보고 싶었어요.
<laughs> 무서워, 무서워. 지 혼자 재밌게 아주 서울 가서 뒤집어지게 놀다 오셨으면서.
뭘. 진짜 놀았습니다.
어, 그래도 나중에 이렇게 룩을 한번 제대로 설명.
<laughs>
어, 바지 예쁘다 근데.
안에 지금 난리 난리 안. 똥. 어, 일, 뱃살 아닌데 일부러 깐 건데 너무한 거야.
어, 진짜? 어, 미안해.
<laughs>
<laughs>
자, 오늘 강호스의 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알지? 밑에서
어머.
어, 근데 너무 창피하다.
아, 재수없어. 왜 이렇게 이뻐?
알지, 알지.
아, 짜증나. 간장.
너무 예쁘다 근데 진짜.
우.
<laughs>
저는 미스코리아 찐 스물여섯 살 최원성입니다.
미스코리아 맞나요? <laughs> 어, 근데 너무 이쁘다. 오늘 룩이 너무 이쁘다.
진짜로?
바지가 난 너무 이쁜 것 같은데?
어찌 이거 바지 예쁘지?
그게 동묘에서 설마
그 동, 어, 동료 언니한테 내가 영업당해갖고 샀잖아.
얼마에 건지셨나요?
이만 원에 건졌어.
아, 너무 괜찮다.
네, 이거.
근데 바지가 약간 펑퍼짐한 게 딱 내 스타일이잖아.
맞지? 그래, 맞아. 오빠 맨날 으, 으 이러고 다니잖아.
어, 완전. 어. 아. <laughs> 어, 눈이 진짜 예쁘다 근데.
진짜요? 마스크 벗으면 이제 마기꾼인 거 알지?
난리 나는 거지. 어, 난리 나는 거지.
난리 나지?
<laughs>
뭐야, 모델이야? 주룩주룩. <laughs> 교대역에 왔습니다.
아.
영한.
우리가 오늘 뭐 때문에 나왔죠?
오늘은 하지만 꽃을 보러 왔습니다.
야, 나 너무 부끄러워.
<laughs> 하지만 꽃을 보러 왔습니다. <laughs> 영상 첨부해주세요.
오늘 사실 볼 게 되게 많거든.
영상 첨부해주세요. 어, 뭔데? 뭐 보는데?
어, 차가 찍은 너의 <laughs> 너의 아주 십구 금.
참.
<laughs> 네.
커트, 커트.
<laughs> 절대 빠질 수 없는 너의 십구 금 스토리.
아, 안 돼. 안 돼. 어디, 니네 거제에서 오는겨? 몇 번째 칸이야?
<laughs> 칸이 근데 없어.
아, 모르겠다. 제일 앞에서 두 번째래.
어, 제일 앞이면 저쪽인가?
어디서 들어오는데? 아, 계세요? 알겠어요. 어잉?
어디가 제일 앞이야? 어, 어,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그치?
어.
근데 절로, 절로 들어오면 뛰어야 되는 거 알지?
<laughs> 되게 없어 보이게.
나 원래 저 뛰어.
야, 씨, 저기서 오잖아. <laughs> 저기서 오잖아. 야, 이씨, 같이 가. 야, 이씨. 최연서 진짜. 어, 힘들어. 따라라라따. Good morning. 오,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굿모닝인데.
정말? 어머, 이것도 이쁘게 하고 저렇게.
어. 야, 이쁘다. 머리 이쁘다. 어, 유림아, 근데 너무 이쁘다. 우리를 위한 큰 포즈야.
그니까. 진짜로? 우리를 위한 거야?
어, 씨.
아, 나 근데 영양제 발랐어.
<laughs> 야, 유림이 무서워.
영양제 발랐어.
영양제 발랐.
무서워.
피복감 피복.
어머, 셋이 거의 한 가족이다. 나 빼고. 힝.
누가 최연서한테 룩 안 가르쳐줬어?
어, 지금 약간, 약간 모델 가족 같음. 가자, 가자.
어? 뭐라고?
뭔데 모델이 그런다고?
아, 까르르 까르르 그대로
하나, 둘, 셋 하면 뒤로 봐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나와야 돼.
나만 왕따야. <laughs>
<laughs> 아니야, 최연서가 제일 예쁘니까. 어, 세상에. <laughs> 나는 국화빵.
씨발 존나 가지각색이네.
<laughs>
혹시 현금 있는 사람?
현금 있니?
어, 나 현금 없는데.
나도 아무도 없어.
난 사천 원이나.
아, 아 없다고 해야 될 것 같은 이 느낌.
<laughs> 따단.
나중에 나중에
아, 씨발 존나 천 원 있잖아. 아, 이천 원.
어, 나도 현. 야, 나 사천 원이나 있어.
많네. 이 새끼 많다면서 없는 척 개하는 진짜 개빡쳐.
<laughs> 딱 걸렸네, 딱 걸렸어.
개빡쳐.
어쩔 티비.
짜증나.
우리 국화빵 먹자.
꿀밤 개오랜만.
진짜. <laughs> 맨날 김미 김미 나 저짜짜짜.
저
<laughs> 파운데이션. 어머 어머 어머. 파운데이션.
맛이 좋다오.
<laughs>
그래 차라리 살색깔로 사자 마스크.
나도 나도 그래야겠다.
근데 살색깔 사도 안에가 그거다 이가.
맞아, 하얀색이잖아.
아 진짜?
어, 안은 하얀색이야.
아 그래? 나 살색인 줄 알았어.
어.
아, 훔치지 말래.
아니, 아니, 구경, 구경, 구경.
훔치지 말이 이제.
아, 이게 바로 오늘 홍유림이 이벤트로 당첨돼서 받은
개 예쁜데? 입술, 어.
진짜 존나 예쁘지?
여기 개, 개 꼈는데?
응.
파운데이션 엄청 꼈는데.
개 꼈는데?
<laughs>
약간 큐 이러고 있는
감사합니다.
아, 아,
어, 개 맛있겠다.
어, 되게
버터 내음.
워터 내음.
어떠네.
어, 아, 이거 근데 완전 개너무.
<laughs> 뜨겁지 않아?
저 개또랄 것 같아.
존나.
아이씨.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너덜너덜.
Hello. 야, 여기 나와야 돼.
아 사회.
아위.
헉, 너무 예쁜다?
너무 민망해.
어디 보자. 포즈 한번 보자.
다시 할래.
아, 재수없어. 왜 저래?
어디요, 복사라. 뭔가 세로로 찍어. 잠깐만 돌릴게요. 어머, 그래, 이거지? 어머.
맞아.
그래, 그래.
내가 여기 서야 돼?
어. 조금만 옆으로 조금만 더 가줘.
잠깐 얼굴 잘.
여기 하면 되지?
잠깐만, 나 혼자 저렇게.
괜찮아. 괜찮아.
얼른! 벚꽃 날린다.
어.
우리 이렇게 하자. 언니, 다 같이 꾀돌.
갑자기 넘어졌어.
아이콘 대단.
됐다, 이제 그만 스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배를 안 넣었네 생각해보니까.
배를 안 넣었다 나.
아, 우리 그거 어때? 산악회.
아, 우리, 우리.
자, 하나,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이게 자. 화이팅! 하나, 둘, 셋, 사랑해요는 어때?
아니야, 그만해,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하나, 둘, 셋.
아, 세상에. 집에 갈래.
좋아요와 구독해줘. 어, 이거 뭐,
집에 갈래, 집에 갈래. 자, 온천천 카페거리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좋네, 좋네.
에이, 오빠 나 불러?
아 깜짝이야.
언서야. 어? <laughs> 너무 싫어해. <laughs> 너무 싫어해.
웃기다 진짜.
내가 냉동 삼겹살 먹으려고.
<laughs> 맞네.
냉동 삼겹살 먹으려고.
혼자 포장해 왔네.
보세요. 니 핸드 니
우와.
아, 내 폰으로 찍을까?
아, 내, 내가 찍어줄게.
그래 니 필, 필터 씌울 거잖아.
나도 찍어줄게.
어, 어, 필터가.
필터
어,
뭐 보여줘.
중요하지 않니?
이거 봐, 이것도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잠깐만 이거 안 찍힌다.
나 다리 안 나오게 해라.
안 나온다.
다리 안 나와 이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인생샷을 건지기 위한 그녀들의 노력.
하나 둘 셋.
가운데 해야지. 못 찍어.
아니, 근데 진짜 예쁘게 나왔어.
보자.
봐봐.
아니, 나, 내가 못 찍는다고.
아, 지- 아 진짜? 강호 예뻐.
아, 어, 잘 나온다.
언니, 봐봐.
어, 좋네.
어머.
언니, 그, 점점 가까이 가면 내가 사진 어떻게 찍니?
아, 그래.
됐어?
좋아요. 저희는 꽃을 밟지 않았습니다. 오빠 휴대폰 좀 더 찍.
어머, 둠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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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칫. 어, 개신남 지금. <laughs> 어, 참 화보네.
<laughs> 마실라, 마실라 오신 정재영 씨.
동네 마실 나왔어요.
<laughs> 정재영 씨.
아, 나 정정호 잘 찍겠다. 아, 역시. 오, 오, 이거 너무 잘 나와. 어머, 가로 왜 이렇게 예뻐? 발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왜?
왜?
아, 아, 속눈썹 붙었어.
아.
아, 따가워.
어, 왜?
아, 날 붙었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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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뭐 어떻게 하는 건데?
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찌르지 마.
아니, 아니, 이거, 위, 이거.
앞머리를 걷어야지.
그래, 이거 뭐 어디가, 아, 참.
아,
야, 니가 그냥 빡 뜯어버려, 그냥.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 근데 밑에 게 위아래가 지금 붙었음.
떴다. 지금 떼, 떼졌어?
으, 저럴 때 진짜 개 아픈다. 어, 떼졌음. 으.
아, 너무 아팠다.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소리가 난다.
힘드네.
저희는 지금 고깃집에 왔슈. 갑자기 정색하는 거.
아. 자, 맛은 어떠셨나요?
뒤집어져!
<laughs> 맛은 어떠셨나요?
아, 졸맛해.
<laughs>
맛은 어떠셨나요?
덴맛.
커피 한잔 할래요?
우리 뜨아 뜨아.
난 아. 어이구.
건강하다 건강해.
저는 아를 먹겠습니다.
건강하다. 착한 언서 먹.
보시.
감사합니다.
자, 우리 언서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laughs> 잠만요.
<laughs> 우리 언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잠만.
난 아. 어이구 세상에.
건강하다 건강해.
대단하다. 이 추운 날씨에.
와, 예쁜.
어, 지저분해.
우리 집으로.
우리 집으로, 집으로, 강우 집으로.
우리 집은.
어. 뭐 하면 돼? 뭐 하면 돼?
그냥 쭉 멋있게 걸어오시면 돼. 턴! 그냥 거기서 멋있게 걸어와야 돼. 컷! 천천히 이렇게 쫙 걸어와. 아줌마, 주무시면 안 돼요.
저희는 서면에 이제 벚꽃 포차를 가려고 벚꽃 포차.
이번 정류장은 서면역 서면 지하상가입니다.
여긴가?
다음은 서면 한전.
어, 우리 내려. 자리 잡아.
우리, 야, 네가 젊잖아.
왜 내가 할게요.
그래, 우리 늙었잖아.
간다.
어, 여기 있다.
헤어이.
자리 잡았어?
여기 의자 저딱 건너서.
어디야? 어디야? 아오.
아싸.
근데 부위 좀 얻어줄래?
응. 응.
얼굴이 아사리 판난 세 명의 걸스.
아, 사기판. 아, 우리 아이돌 만나러 가요.
아, 걸스 아니래. 걸스 아니 아니 걸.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Fall in love 꿈속이라도 알고 싶어 너를 Elegante
우리 시간 없어. 빨리 따라. 아, 방금 켰어요.
아, 그래요? 유튜브예요? 네, 유튜브예요. 백만, 백만, 백만인, 백만인.
저 여덟 명이요.
한번 저잘 해줘야 돼요.
감사합니다. 난 몰라 난 몰라 참 번만 번 말해줘도 몰라 몰라 사랑인지 뭔지 심장이 고데기까지. 네,
셋, 넷. 난 몰라 난 몰라
참 번만 봐.
어, 귀여워 귀여워.
보자.
책임져.
혹시 버거킹?
이렇게 인생 네컷도 찍고 들어간 우리들. 걸그룹 Azer의 신곡 트러블 사월 구일 공개되니 다들 만관부.
Trouble, trouble between you and me.